사사기 강해 36번째 시간입니다. 삼손의 이야기로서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을 보면 삼손이 그동안 가지고 있던 강력한 그 힘의 근원을 잃어버리게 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삼손이 이제 세 명의 여인을 사랑하게 되는데 딤나 땅에 가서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게 되고, 또 16장에 들어서면 또 가사 지역에 가서 또 몸을 파는 여인을 또 사랑하게 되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근데 그 블레셋 여인이 계속해서 간곡하게 삼손에게 당신의 힘의 근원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요청을 하죠. 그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 여인에게 네가 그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너에게 큰 보답을 하겠다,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거짓말로 그 간곡한 요구를 넘어갔던 삼손이 마지막에는 이 들릴라의 그 요구에 못 이겨서 나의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에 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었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였는데, 그래서 머리카락을 밀지 않았는데 이 머리카락을 밀리게 되면 나의 힘의 근원이 사라질 것이다. 그러고 나서 삼손이 잠들었을 때에 들릴라의 그 무릎을 베고 편안하게 잠들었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삼손의 머리카락을 밀게 되죠. 그리고 삼손이 일어나서 그들을 대항하려고 힘을 썼는데 더 이상 힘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붙잡혀서 결국엔 다곤 신전의 놀이개감으로 전락해버리는 그러한 이야기가 16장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삼손은 이스라엘을 대표합니다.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축소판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삶 안에 이스라엘 전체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삼손을 통하여 지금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이 삼손의 모습 속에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손의 그 힘의 근원이 사라지는 모습을 통해서 과연 그리스도인의 힘의 근원은 무엇이고 어떨 때 우리의 힘의 근원이 사라지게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보게 될 내용은 삼손의 힘의 근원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강력한 괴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는가? 그 첫 번째 장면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삼손이 딤나에 가서 블레셋 여인을 보고 이제 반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그 여인을 만나러 가게 될 때 그 젊은 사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삼손이 그 젊은 사자를 찢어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때 보여줬던 그 엄청난 그 위력, 그 강력했던 힘, 이게 첫 번째 장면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삼손의 결혼잔치에서 수수께끼를 내지 않습니까? 그 블레셋의 그 친구들이 그 삼손의 그 아내를 또 위협하고 협박하여서 그 수수께끼 비밀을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블레셋 친구들이 그 수수께끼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삼손은 그들에게 주기로 했던 그 겉옷과 베옷 30벌을 얻기 위해서 블레셋 땅에 가서 그들을 살육을 합니다. 그때 나타났던 그 엄청난 힘, 거기서 30명의 사람들을 도륙을 하는데 그때 굉장히 강력한 힘이 나타나게 됩니다. 세 번째 장면은 우리가 이 부분은 넘어갔는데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어주기 위해서 삼손을 찾아가죠. 그래서 삼손을 줄로 묶습니다. 성경에 보면 세 줄로 묶었다. 그러니까 전혀 인간의 힘으로는 끊을 수 없는 세 줄로 이제 꽁꽁 묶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끌고 가는데 거기서 갑자기 삼손에게 강력한 힘이 생겨서 그 밧줄이 툭 끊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 블레셋 지역에 들어갔는데 레히라는 곳에 들어갔는데 그 레히라는 곳에 들어갔더니 거기에 이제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나귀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그 턱뼈를 취하여서 그 턱뼈로 거기에 있는 1000명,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쳐 죽이는 일이 생깁니다. 여기서 1000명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1000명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은 수를 그냥 1000명 이렇게 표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삼손에게 나타났던 그 강력한 힘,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이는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의 그 사건 속에서 삼손이 힘을 발휘하게 됐던 그 근원이 과연 무엇이었는가? 우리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사기 14장 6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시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14장 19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게 되자 그에게 놀라운 능력이 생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5장 14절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자 그를 묶고 있었던 그 끈이 툭 하고 이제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자 또는 강력하게 임하자 삼손이 힘을 발휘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원래 삼손에게는 그러한 능력이나 힘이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할 때만 삼손은 능력을 발휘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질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성도를 나실인으로 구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게 되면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 어떠한 능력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바른 판단력을 주십니다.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성령께서 바른 분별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어떠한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통찰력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몰입할 수 있는 집중력을 주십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지구력을 주십니다. 어려움에 휘청하고 넘어가지만 다시 일어나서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복원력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원래는 우리 가운데 없었던 것들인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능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와 같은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은사라고 말합니다. 은사. 그리고 그 은사의 근원을 성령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사라는 그 단어가 원어로 보면 카리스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리스마. 카리스가 은혜라는 단어인데 카리스마라는 것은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게 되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어떤 능력을 카리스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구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서 11절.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카리스마를 다 주시거든요. 여기 모이신 분들 가운데 성령님을 모셨다고 한다면 카리스마는 다 있습니다. 능력들이 다 있어요. 각자에게 주시는 독특한 카리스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삼손이 들릴라에게 자신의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에 있다라고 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힘의 근원을 성령님이라고 배웠는데 삼손은 머리카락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잘렸을 때 삼손은 힘의 근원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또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머리카락을 기른다라는 것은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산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그분의 통치를 받아 살아가는 인생, 그것을 표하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에 있다라고 한 것은 머리카락 자체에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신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비밀을 알려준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더 이상 나는 그러한 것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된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이제는 나의 삶 가운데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소홀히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머리카락이 밀렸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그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들이죠. 성도들은 성령님의 다스림과 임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성령님은 여러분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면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를 자각하게 되죠. 깨닫게 됩니다. 이전에는 무심코 넘겼던 그 죄악들이 나를 짓누르게 됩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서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게 되죠. 동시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속하는 구원자가 되셨음을 믿게 됩니다. 이것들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죠. 죄악을 발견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는 이러한 일들. 이것이 성령께서 임재하면 나타나는 그 증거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믿는다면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내가 별로 새 것이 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예수 믿고 변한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예수 믿고 갑자기 이렇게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분들은 특별한 경우입니다. 특별한 경우에 그럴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별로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인생 가운데서 쌓여왔던 어떤 그런 습관들, 인격들, 이런 것들이 순간에 바뀌어지진 않습니다. 나빴던 사람이 어느 순간 갑자기 착한 사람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가 하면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성령께서 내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내 인생을 더 이상 끌고 가지 않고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내 인생을 끌어가기 시작합니다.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그게 변화입니다. 주인이 바뀌게 되니까 어떠한 현상이 생겼냐면 이제는 죄를 짓는 것이 더 힘들어져요. 전에는 죄를 탐하고 즐겼는데 이제는 그것이 더 힘듭니다. 그리고 죄를 짓게 되면 괴롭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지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되죠. 한순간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어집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어둠의 영역들을 하나씩 몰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신학자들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화라고 말합니다. 성화. 갑자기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성화되어져 나갑니다. 이 성화 과정 속에서 성도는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게 되죠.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과는 다른 삶의 모습을 이제 조금씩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죄악된 세상 속에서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카리스마라는 것입니다. 은사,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카리스마가 언제 가장 잘 발휘되는가 하면 우리들이, 성도들이 이 세상 속에서, 죄악된 세상 속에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 안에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가정에서 내가 구별된 하나님의 성도답게 살려고 할 때 그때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체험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에게 있어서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 가운데 능력을 발휘한 순간들은 대부분 언제냐면 블레셋과 연관되어 있을 때죠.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때론 내 안에 없었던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2011년에 제가 이 대전에서 부교역자 사역을 시작하기 바로 그 전에 천안에 있는 단국대 캠퍼스에 가면 2층에 학생회관이 있거든요. 거기에 크라운 베이커리라는 그 제과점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몇 개월 동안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빵을 팔고 또 커피도 내려서 팔고 또 와플도 구워서 이렇게 파는 일을 한 것입니다. 여자 사장님이셨는데 그분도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이셨어요. 제가 목사인지 다 압니다. 그래도 고용을 하신 거예요. 비록 아르바이트였지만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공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커피를 내려야 가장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는가. 그 사장님은 뭐 잠깐 이렇게 뽑는 거 가르쳐 줬지만 전 집에 돌아가서 인터넷을 통해서 서점에 가서 책을 보면서 커피를 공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와플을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는가, 그것도 이제 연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맛있는 와플을 반죽 그냥 넣고 이렇게 찍으면 와플이 되는데 이것을 맛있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연구를 했습니다. 전에 제가 1년 정도 제과제빵을 배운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장 맛있는 와플의 반죽 상태를 만들 수 있는가를 제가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일하는 그 첫날에 빵 가격, 또 케이크 가격을 다 외웠습니다. 제가 원래 머리가 되게 나빠요. 암기력이 완전히 꽝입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외워지는 거예요. 단팥빵은 얼마? 1,100원. 지금도 <laughs> 네, 다 기억이 납니다. 일한 지 4주가 되었는데 학생들이 와플을 먹으러 줄을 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장님이 번호표를 만들어 오셨어요. 번호표를 나눠주면서 와플을 팔기 시작한 것입니다. 2개월이 지났는데 사장님이 월급을 주는 날 저와 아내를 식사에 초대한 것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같이 이제 음식을 맛있게 먹고 월급을 딱 주시는데 봉투를 보니까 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 당시에 시급이 4,500원이었는데 훨씬 많이 드셨더라고요. 그럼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여기서 8년 동안 일했는데 이번 달에 최고 매출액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가끔씩 제가 일하는 방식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확 화를 내고 싶을 때가 있었대요. 점심에 주로 학생들이 몰리니까 사장님 방식은 무엇인가 하면 아침에 미리 에스프레소 원액을 다 뽑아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보관해 놨다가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아메리카노를 시키면 뜨거운 물 좀 부어서 주면 되거든요. 학생들이 커피 맛을 모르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커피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향이 사라집니다. 커피 맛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간은 16초 이내입니다. 16초 이내 크리머를 먹었을 때 가장 완벽한 커피를 먹을 수 있는데 학생들은 모르니까 그렇게 팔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안 했거든요. 아무리 줄을 서도 <laughs> 에스프레소 막 꺼가지고 막 붓고 하니까 사장님이 확 열이 받더래요. 지금 학생들은 기다리고 있는데 아침에 시키는 대로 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래가지고 몇 번이고 화를 참았대요. 근데 정말 화를 내고 싶은 날이 있어서 확 저에게 화를 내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옆에 쌓여있던 그 케이크 바구니 있지 않습니까? 그 케이크 케이스. 그게 떨어졌는데 거기에 미리 그 폭죽을 달아놓습니다, 제가. 근데 그 폭죽이 팍 터지면서 사장님이 겁을 먹은 것입니다. 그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한테 화를 내려고 하는 순간 어떨 때는 폭죽이 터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어떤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해서 제가 한마디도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사의 자존심을 상하지 않게 보호하셨다. 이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어떠한 일을 진행할 때에 때론 그게 좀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대부분 세상의 목적은 돈이니까 빠르고 때로는 좀 편법도 사용하고 때로는 불법도 사용하여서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식을 사용하죠.
하지만 성도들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고 정확한 절차와 과정을 통해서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계속 도와주십니다. 암기력도 주시고 집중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을 모면하게도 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경험은 천안에서 일할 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뉴질랜드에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도 제가 학교를 청소를 했거든요. 27개의 교실, 화장실 3개, 체육관 하나를 3시간 만에 청소하는 일입니다. 처음엔 5시간 걸렸는데 좀 지나니까 2시간 40분 만에 끝나게 되었는데 제가 일하고 난 이후에 단 한 번의 컴플레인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도 사장님이 저를 초대해가지고 거하게 상을 차려주셨거든요. 그때 사장님이 가르쳐주신 방법은 뭐냐면 교실에 들어갔을 때 대충 깨끗하고 휴지 몇 조각 있으면 휴지 몇 조각만 딱 주스면 깨끗하다라는 것입니다. 외국은 다 카페트니까 학교가 그렇게도 깨끗해 보여요. 근데 그 카페트 안에 먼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곳곳마다 청소기를 다 들어가게 한 거예요. 진공 청소기로 다 들어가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대로 일을 진행하게 되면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세상도 이에 감복을 합니다. 세상은 돈을 추구합니다. 그것도 편하고 쉬운 방식으로 그렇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목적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목적으로 삼아 일을 하기 시작하면 그것부터 추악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를 먼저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영광을 받으실까를 먼저 고민을 해야 됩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불편함과 손해를 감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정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권리까지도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도 많고 주장할 수 있는 것도 많지만 때로는 그걸 참아야 될 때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거 다 주장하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죠. 묵묵하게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손해본 것도 있죠. 여러분들 분명히 손해본 거 있을 것입니다. 성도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할 때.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십니다. 억울했던 일들은 또 풀어주세요. 억울했던 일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도 또 풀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당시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합력해서 다 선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 가운데 그러한 선한 능력들, 그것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졌을 때 이것이 나에게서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 능력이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부어주신 능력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보여지는 것을 의지하기 쉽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면 그 사람에게서 그러한 능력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행하신 능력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를 하려고 성전에 올라가는데 그 미문에 앉은뱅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을 구걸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고 그들의 눈빛을 쳐다볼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니까 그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뛰기 시작하고 기뻐 뛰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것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데리고 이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둘을 이제 세워놓고 모여가지고 이들을 추앙하기 시작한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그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가. 그때 베드로가 한 말이 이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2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주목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가 아무리 대단한 능력을 행하고 놀라운 업적을 남겼다고 할지라도 사람을 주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목사님 또는 그 전도사님한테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분의 복음 증거를 통해서 제가 변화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목사님이 또는 그 전도사님이 그렇게 잘못된 일을, 그렇게 그릇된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저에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그분의 기도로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제 다리가 아팠는데 그분이 오셔서 기도해 주니까 제 다리가 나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분이 그렇게 부끄러운 죄를 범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러한 선한 일들은 그 사람이 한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중에 하나가 자꾸만 보이는 것을 의지하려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선한 일들은 사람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아무리 대형교회를 이루고 수만 명의 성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그가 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착각을 하는 것이죠. 내 능력과 지혜로 자신이 그 자리에 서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약한 성도들은 그러한 사람을 우상처럼 따릅니다.
삼손에게 나타난 능력은 삼손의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그분의 일을 위하여 잠시 그에게 주셨던 능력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아무리 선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능력들은 사라지기도 합니다. 삼손에게 주어졌던 능력이 사라지는 것처럼 성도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카리스마, 그 능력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언제 사라집니까? 삼손이 나실인의 삶을 포기할 때입니다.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포기하는 순간에 성령의 능력은 소멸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동일한 가치를 추구하고 동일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 성령님의 능력은 소멸됩니다. 그때부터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나의 한정된 자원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제한된 지혜와 제한된 경험, 제한된 지식 수준, 피곤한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내가 나의 삶을 책임지고 끌어가는 것처럼 피곤한 인생이 없습니다. 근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판단은 이게 가장 좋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떤 큰 돈을 벌 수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인생은 내가 책임지고 내가 끌고 가야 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아주 미련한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들을 이뤄가는데 뭐가 놀랍게 진행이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한 번, 두 번 경험해서 안 되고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돼야 됩니다. 한번 실험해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한번 실험해 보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정말 radical하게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목사에게 가장 무서운 욕은 성령 없이 목회하라입니다. 성령 없이 목회하라. 성령이 없으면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탐욕뿐이죠. 탐욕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성도로서 살아가지 않으면 탐욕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탐욕의 노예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서 성도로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선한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그것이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주신 은사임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겸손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의 예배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